입니다. 오늘 25년 6월 고2 모의고사 수학 15번 풀을게요. 로그가 주어졌고 이게 정의되도록 하는 정수 x의 개수가 25개면 자연수 n의 값은, 이런 문제인데 로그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하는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써져 있는 걸 밑이라고 하고 여기 이렇게 크게 써져 있는 걸 진수라고 할 때 밑하고 진수의 조건이 있죠. 저 조그만 애 밑은 조건이 뭐냐면 항상 0보다 커야 되고 절대 1이면 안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진수는 어때야 되죠? 진수도 항상 0보다 커야 돼요. 그쵸? 그러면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거긴 한데 0보다 커야 되지 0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x 플러스 1 절대값이 0이어도 안 되고 1이어도 안 된다라는 조건으로 x가 안 되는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진수가 0보다 큰 조건 하시면 돼요. 일단 밑이 0보다 크고 1이면 안 된다는 조건으로 x 플러스 1의 절대값이 0이면 안 되고 1이어도 안 돼요. 그러면 절대값을 벗기면 x 플러스 1이 0이면 안 되는 거 하나랑 x 플러스 1이 1은 절대값을 벗기면 풀마 1이니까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조건에서는 x는 마이너스 1이면 안 된다는 거 하나랑 여기서는 플러스 1일 때는 x가 0이면 안 될 것 같고, 그쵸? 마이너스 1일 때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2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 풀면. 그래서 x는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정수 s의 개수가 25개랬으니까 이따 이걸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진수가 0보다 커야 되는 조건은 진수는 2차 함수로 보여요. 이렇게 n-x, n 플러스 1 플러스 x가 0보다 커야 되는데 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x랑 마이너스 x를 곱하면 마이너스 x 제곱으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그래프가 0보다 크다는 얘기는 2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생기는 2차 함수 그래프죠. 위로 볼록한 그래프. 그래서 여기가 x축하고 만나는 두 점이 있으면 0보다 큰 범위가 어디가 되냐면 요 사이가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0이 되는 x값, x축하고 만나는 x값은 얘가 0, 얘가 0인 거니까 하나는 x가 얘가 0인 경우는 x는 n, 그 다음에 얘가 0인 경우는 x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가 n인 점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인 점일 거예요. 그래서 x의 범위가 요 사이가 되는 거죠. 이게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값들이 0보다 크잖아요. 얘네는 0보다 작은 값들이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보다 크고 n보다 작다의 개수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다가 수직선으로 그려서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x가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고 요 사이에 있는 값 이렇게 요렇게 여기가 n. 근데 아까 우리가 구해놓은 거 있죠. 밑이 0보다 커야 된다. 0이면 안 되고 1이어도 안 된다는 조건으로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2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어디 0이 있고 마이너스 1이 있고 마이너스 2가 있어도 얘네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25개가 되려면 n이 몇 개여야 되냐요. 그러면 여기 1부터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여기 또 몇 개가 있고 여기 또 몇 개가 있겠죠. 그러면 이걸 하는 방법. 일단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수직선상에서 개수를 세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여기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만약에 여기가 3이고 여기가 7이야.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예요? 4, 5, 6, 3개죠. 그쵸? 근데 7에서 3을 빼면 몇이죠? 4죠. 그러니까 개수를 구하려면 여기서 한 개를 더 빼주셔야 돼요. 이거 이해되죠? 7에서 3 빼면 4인데 여기서 하나를 더 빼줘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 끝값에서 요 끝값을 뺀 다음에 하나를 빼주면 그 사이에 있는 개수가 나오거든요. 자연수 또는 정수의 개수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한테 개수를 구하여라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n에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을 빼. 그런 다음에 하나를 더 빼줘야 돼. 그러면 요 사이의 개수가 나와. 그런데 여러분은 이 세 개도 안 되잖아. 0도 안 되고 마이너스 1도 안 되고 마이너스 2도 안 되고 세 개가 안 되죠. 그 세 개를 더 빼줘. 그랬더니 이게 몇이냐면 25개야. 그래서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n 더하기 n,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여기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은 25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2n은 마이너스 3이 넘어가면 28. 그래서 2분의 1을 곱해주면 n은 14 이렇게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선생님 난 이게 무슨 말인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대입해 보세요. 여기 n에다가 13을 대입해봐. 13부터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가 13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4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세보는 거야. 1부터 여기가 13이니까 이건 안 되잖아. 빈 동그라미니까. 그럼 여긴 12겠지 뭐. 그러면 1부터 12까지는 12개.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4까지는, 아니 13까지는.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4까지는. 원래 마이너스 1부터 이렇게 쓰면 14개인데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 두 개가 안 되니까 또 12개겠죠? 그 두 개 더하면 24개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건 안 돼요. 그런 다음에 또 이번에는 n에다가 14도 대입해봐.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 객관식은 이래서 좋잖아. 그럼 n이 14면 여기는 마이너스 15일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1부터 13까지니까 이쪽에는 13개, 1부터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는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4까지는 14개겠지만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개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4개에서 두 개 뺐으니까 12개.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더하면 25개 되죠. x의 개수가. 그래서 아, 그러면 n이 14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거 너무 초딩 방식이고 제가 아까 한 거를 좀 곰곰이 생각하고 여러 번 해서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자, 다음 16번. 두 실수 a, b에 대해서 a는 0보다 작고 b는 0보다 큰데 x의 범위가 0부터 b까지고 fx는 사인 함수고 최대 최소 차는 2고 방정식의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합은 6이 되는 a 더하기 b의 값은. 그러면 원래 사인 앞에 있는 이 계수가 플러스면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그냥 0에서 출발해서 여기 주기까지 이렇게 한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y축의 방향으로 a 제곱만큼 이동했으니까 이렇게 생기는 모양일 건데 지금 이게 a가 0보다 크지가 않고 0보다 작아요. 그러면 어떻게 생기냐면 원래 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생겼다고 한다면 이거를 x축 대칭해서 생긴 그래프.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생기는 거죠. 한 주기가. 그쵸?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0, 여기가 주기. 근데 이제 주기를 봐요. 주기는 사인 주기는 x 앞에 계수분의 2파이가 주기잖아요. 그러니까 b분의 파이분의 2파이가 주기란 말이죠. 그럼 이렇게 하면 파이분의 2b파이. 안에 거 곱한 거분의 바깥 거 곱한 거죠. 분수분의 분수는. 그래서 2b파이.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니까 2b가 주기예요. 그래서 여기가 2b. 그러면 여기가 반이니까 여기가 b겠죠. 그래서 여기가 0. 여기가 x축. 사인 a 사인 b분의 파이 x 그래프는 대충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0부터 b까지 랬으니까 우리는 이 그래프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그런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a 제곱만큼 올렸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생기냐면 여기 요렇게 이게 y축이라면 a제곱은 a가 마이너스면 a제곱은 플러스니까 위로 a제곱만큼 올렸겠죠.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b, 여기가 a제곱. 그러니까 최소값은 여길 거고 최대값은 여기 있겠죠. 근데 아까 여기 최소값이 얼마였을 거냐면 사실 여기 앞에 계수가 a니까 풀마 a가 최대 최소잖아요. 그래서 a가 음수니까 여기가 a, 여기가 플러스 a였을 거예요. 그런데 요거를 a 제곱만큼 올렸으니까 여기 a 플러스 a 제곱. 그 다음에 여긴 0이 a 제곱만큼 갔으니까 a 제곱. 그래서 이 최대 최소가 a, 최대는 a 제곱, 최소는 a 플러스 a 제곱. 근데 걔네들의 차가 2래요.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걸 뺀 게 2니까 결국은 a가 마이너스 2란 얘기죠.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a제곱. 이 차가 2. 그래서 얘네들이 지워지고 마이너스 a가 2니까 a는 마이너스 2. 이건 이렇게 구하면 돼요. 괜찮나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요 실근의 합이 6이래요. 그러면 지금 저희는 여기 둘 다 로그가 취해져 있으니까 로그를 떼고 얘하고 얘만 보면 돼요. 그쵸?
여기 a는 마이너스 2 구해놨고 얘만 보면 일단 fx 제곱 이 치환해도 되지만 그냥 풀어요. 5fx 2차 함수죠. 빼기 11. 진수끼리 같으면 되잖아요. 둘 다 똑같은 상용 로그니까 여기 밑이 없는 거는 10이기 때문에 생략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fx 제곱 마이너스 5fx 마이너스 11이 넘으면 플러스 11이니까 플러스 6은 0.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죠. Fx 빼기 2, 그 다음에 fx 빼기 3 이렇게는 0. 그래서 결국 fx는 뭐거나 뭐면 되는 거냐면 2거나 fx는 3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전에 그래프 기억하시죠? 여기 보면 이렇게 생겼고 아까 전에 여기가 a제곱, 여기가 a 플러스 a제곱. 이게 더하기라서 이게 더 커 보이지만 사실 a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게 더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가 b였어요. 그쵸? 아, 이 그래프, fx 그래프. 여기가 b. 그런데 여기 보면 fx가 2고 fx가 3이랬으니까 여기서 2하고 3을 하면 되는데 어디가 2고 어디가 3일지 모르겠어요. 근데 fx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진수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진수. 여기 로그에 있는 얘네들이 진수인데 얘네가 0보다 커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fx제곱이 마이너스 여기 fx의 제곱은 5보다는 커야 돼요. 그러면 fx는 뭐보다 커야 되냐면 마이너스 루트 5보다는 작아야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루트 5보다는 커야 되겠죠. 제곱이 5보다 크려면. 그 다음에 또 5fx 마이너스 11도 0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 fx는 5분의 11보다 커야 되거든요. 그러면 5분의 11이 루트 5보다 큰지 작은지 이렇게 5분의 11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5분의 11이랑 루트 5랑 크기 좀 비교할까요? 이거 크기 어떻게 비교하냐면 얘도 루트 안으로 넣어요. 그러면 얘는 25분의 121이 되겠죠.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얘를 25로 통분해주면 25분의 5는 분모가 1인데 25를 해주면 5에다 25를 해주면 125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루트 5가 더 크네요. 그러면 여기가 5분의 11일 것 같아요. 근데 이거보다도 커야 돼요. 그러면 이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은 여기겠죠. 그래서 fx는 루트 5보다 약 2. 얼마 얼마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안 돼요. 그래서 3인 경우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어딘가 3이라는 값이 있다면 이렇게 y는 3이랑 y는 fx랑 만나는 요 두 실근의 합이 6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fx가 3이 되는 값을 찾아볼까요? 여기서 얘가 3, 아까 a는 마이너스 2였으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2 사인 b분의 파이 x 플러스 2는 4는 3이 되는 걸 풀어야 돼. fx가 3이니까. 그러면 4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겠죠? 그래서 사인 b분의 파이 x는 2분의 1. 그러면 사인 값이 2분의 1인 값은 사인, 이걸 세타라고 하면 사인 세타가 어디서 2분의 1이냐면 세타는 2분의 1 특수각 얼마예요? 6분의 파이랑 1사분면 하나, 그 다음에 6분의 5파이, 2사분면에 하나 이렇게, 그쵸? x축하고 30도 차이 나는 이렇게 두 개가 2분의 1 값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예요. 그러면 b는 이거 x는 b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아니 파이분의 b를 양변에 곱해주면 이거 6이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파이는 이렇게 다 약분이 될 거고 6분의 b 하나랑 6분의 5b 하나랑 이렇게 두 개일 거예요. 그래서 얘가 6분의 b, 요 값이 6분의 5b 이렇게. 6분의 b, 6분의 5b. 근데 요 모든 실근의 합은 6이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네 둘이 더한 게 6이다 이렇게. 그러면 6분의 6b가 6이니까 b는 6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2랑 6이랑 더하면 4 이렇게 하시면 돼요. 괜찮나요?